안녕하세요. K-팝 스튜디오입니다. 이십 대 청년들과 성실히 병역 의무를 마친 또 앞으로 수행할 모든 분들에게 호소드립니다. 완전한 문화강국으로 자리 잡기 위한 시간을 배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탄소년단의 병역 골든타임이 도래한 가운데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나서 정치권과 이대남에게 이들의 병역 면제를 촉구했습니다. 최근 bts 병역 특례 문제가 논란의 중심에 선 상황에서 정부 문화예술정책수장이 직접 총 대신 마이크를 쥐어주잔 입장을 표명한 터라 적잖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황희 문체부 장관은 전날 사일 대중문화예술인 예술요원 편입제도 신설 관련 브리핑을 열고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 관련 예술요원 편입 필요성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브리핑 전날 오후까지도 출입기자단에 공지하지 않았던 갑작스러운 일정인데다 황 장관이 새 정부 출범과 동시에 사퇴할 뜻을 굳힌 뒤 공식 행사를 자제해온 만큼 다소 이례적이란 반응이 나왔습니다. 황 장관은 작심한 듯 bts 병역특례 필요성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이 문화라는 소프트파워를 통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시작점에 비티에스가 있다 며 대중문화예술인의 경우 국위선양 업적이 뚜렷해도 병역 의무 이행으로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는데 이는 국가적 손실로 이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십 년간 문화예술 체육인 사백팔십사 명이 병역특례를 받았지만 이 중 대중문화예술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현행 병역법 시행령이 예술체육 분야 특기에 대중문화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간 비티에스가 해외의 한류 콘텐츠를 알리는 데 기여한 활약을 감안할 때 제도 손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된 이유입니다. 황 장관의 문제의식도 이 지점에 있습니다. 올림픽이나 콩쿠르 무대를 수상하진 않았어도 한국을 알리고 문화 경제적으로 창출한 성과가 그에 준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비티에스가 병역특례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 게 오히려 불공정하단 것입니다. 그는 비티에스는 콘서트 일 회당 일조 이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를 낳고 해외 유수 음악상을 석권하는 등 문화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다 며 과거와 달라진 환경에서 대중문화예술인에게 병역특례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점은 불공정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황 장관의 작심 발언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관련 법안이 아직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한 만큼 장관이 나설 만한 일은 아니란 이유에서입니다. 새 정부 출범 후 물러날 장관이 후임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 논란이 될 사안을 꺼내들었단 점에서도 다소 부적절한 처사란 비판이 일각에서 제기됩니다.
황 장관은 사안의 긴급성을 고려해 총대를 맸다는 입장입니다. 병무청에 따르면 BTS의 진은 내년 입대해야 합니다. 법안 공포 후 시행까지 통상 수개월이 걸리는 점을 감안할 때 진이 특례를 받으려면 적어도 상반기 내 국회에 계류된 병역법 개정안이 통과돼야 합니다. 정권교체 검수완박 등의 이슈로 대치 정국이 이어지며 병역특례 문제가 잊혀질 수 있는 만큼 황 장관이 이를 직접 챙긴 셈입니다. 지난해 bts 입영연기 추천을 하는 등 꾸준히 병역특례 지원 사격을 해온 만큼 매듭을 짓겠다는 의지도 작용했습니다. 황 장관은 공정에 민감한 요즘 며칠 후 퇴임하고 정치인으로 돌아가는 만큼 고민과 용기가 필요했다. 면서도 다음 정권에 넘기는 게 비겁하다 판단했다. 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대중문화예술인 병역특례 대상 포함에 따른 문학의 형평성 제고, bts 면제를 통한 한류 기대 효과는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인 한류 확산과 공정한 문화산업 생태계 조성 성과와 귀결된다는 점에서도 황 장관이 나설 수밖에 없었단 해석도 나옵니다. 한 문화예술계 관계자는 유엔 총회 등 한류를 앞세운 정부 문화예술 정책에 BTS가 있지 않았나? 라며 그간의 성과를 강조하려는 의도도 읽힌다. 고 말했습니다. 다만 황 장관의 호소가 청년들에게 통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군면제 이슈에 민감한 이대남뿐 아니라 이천삼십 세대 전반에서 BTS의 병역특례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형성되고 있어서입니다. 미디어 리얼 리서치 코리아가 최근 성인 남녀 오천삼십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설문에 따르면 삼십육 점 영 퍼센트가 한류 인기로 병역 기준을 나누는 것 자체가 불공평하다고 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